지금 비엔티엔 기차역에 도착했는데 대장관이 지금 열두 시. 여기 sleeping 기차 타고 rapid 그 최고 좋은 거 special 타고 와가지고 도착하니까 여섯 시 반인데, 거기 비엔티엔으로 직통 가는 rapid가 하나 있어서 그게 이제 여덟 시 반이라 그거 기다렸다가 타고 비엔티엔에 도착하고 통관까지 하니까 열 시 됐어요. 비엔티엔 그 캄사바트역. 근데 캄사바트역에서 그 뭐냐 딱 내리니까 그 택시가 있고 밴이 있고 그 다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버스도 있고. 근데 그 버스, 버스를 갖다가 저기 그 보니까 버스가 열한 시 사십오 분 출발로 돼 있어서 그냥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어떤 아저씨가 버스가 삼만 깁, 여기 그 십만 깁에 어떤 밴 아저씨가 해준다고 해서 그냥 밴 타고 왔거든요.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이거는 그 역 자체를 봉쇄를 해놓은 애들이, 중국 애들이. 그리고 그 개방 시간이 따로 있어. 이게 개방 시간이 이렇게 아침에 한 번 하고 열두 시에 열고. 그 여기 셔틀버스가 여-, 그 기차역에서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해서 열두 시 십오 분에 도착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. 이러니까 있네 보니까. 그 괜히 그냥 셔틀버스 와도 크게 상관없을 거. 근데 나는 이게 처음 온 나라에 무서워가지고 저희, 저희 괜히 그 후진국인데 그 공공 시스템 교통을 갖다가 믿었다가 낭패 볼까봐 그냥 미리 와버렸는데, 지금 막상 와서 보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었네. 그냥 버스 타도 상관없었을 것 같아요. 근데 버스가 시내에서는 버스가 편, 버스 편수가 꽤 많이 있는데, 시내에서는 이, 이 중국 기차역으로, 엘씨알 기차역으로. 근데 캄사바트역에서는 별로 없어. 이게 캄사바트역에서는 별로 없다고. 그 캄사바트역에서는 하루에 세 편인가 밖에 없어요. 그 좀 기다려서 했으면 왔을 텐데, 아, 그냥, 그냥 왔어요. 그 만약에 누구 와서 셔틀버스 탈, 셔틀버스 저기, 저쪽이 셔틀버스네. 기다리고 있네 저기.
<clears throat> 저 차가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, 그냥 왔나봐. 내가 있었으면은 거의, 거의 그 들렀다 왔을 건데. 삼만 끼면 되는데. 아, 근데 그거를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. 아, 삼만이나 십만이나 뭐. 거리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게 꽤 상, 생각보다 멀어요, 여기가. 십만이면 뭐 나쁘게 준 건 아닌 것 같아, 보니까. 뭐 택시 아저씨들은 삼십만까지 부르는데, 이십오만, 이십오만에 삼십만 부르는데. 아, 장관이 아주 이거 봐. 표 끄는 사람, 대기하는 사람, 뭐. 이거 이런, 이런, 이런 상황이라고는 생각도 못 해봤네. 이렇게 뭐 기다렸다고. 이, 이, 일찍 온 사람들은 지금 한 그 열 시부터 기다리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. 어? 그러니까 여기는, 아, 중국놈들 하여튼 라오스까지 와가지고 뭔 짓거리 하는 거야, 이게. 이, 여기 기차 이것도 봐, 이게. 뭐야, 방상? 비엔티안이 방상인가, 한자로? 비엔티안이 방상이구나, 한자로. 그러니까 이, 이 짓거리 해놓고. 어? 열두 시 가까워지니까 사람들 오네. 굳이 일찍 올 필요가 없었던데. 어? 내가 이 라오스가 후진국이라 못 믿어가지고 했는데 교통 시스템 믿어도 되나? 아이, 그래도 뭐 괜히 머나먼 타지 와가지고 바가지 씌우고 늦게 늦게 가다가 그 공공 시스템 믿다가 바가지 쓰고 가는 것보다는 하루에 세 끼밖에 없는데 그냥 빨리 온 게 잘한다고 생각해. 올 때, 올 때는 좀 시간 남으니까 올 때는 가능하겠네. 갈 때는 지금 빨리 기차 시간에 맞춰야 돼가지고 쉽지 않네, 라오스도. 저기 저기 셔틀은 저기 기다리고 있네. 한참 기다리네. 여기는 셔틀이 한 와가지고 한 일, 이십 분 기다리는구만. 기다렸다가 시간 되면 딱 가고. 아, 또 오네 지금. 저게 저게 셔틀 많이 오는구나. 한번 셔틀 있는 데를 한번 가봐야겠다. 어떤, 어떤 데가 많이 오나 주로. 이게 뭐냐면은 저기 이제 차 올 때 되니까, 아, 이렇게 라오스 여기 기차역 두 개 가지고 그 차가 올 때 되면은 사람 그 기사라든가 이렇게 모여서, 야, 하나도 없었네. 다 모였네 이제. 딱 모여서 장사하고, 어? 차 시간 기다렸다 딱 오는구만. 셔틀버스도 같이 와 있네 저기. 어디 갈라고. 이런 시스템이구만. 지금 차 들어올 시간 된 거예요. 이렇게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면은 얼마 이제 올 거예요 이제 차. 이런 시스템이 이제 비엔티안에서 중국 기차를 타고 중국 기차를 타고 LCR 라오스 China Rail, Railway 요걸 타고 이제 들어가야죠. 야, 저기 뭔 장관이냐 이게. 문 안 열어줘가지고. 그러니까 라오스에서 중국 기차 이용할 때 그 일찍 올 필요도 없고 늦게 올 필요도 없고 딱 한 시간 전에 오면 딱 맞네요. 그냥 딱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전에. 일찍 올 필요도 없고 늦게 올 필요도 없고 그렇게 시간만 맞추면 되고, 되네 보니까. 왜냐면 문을 닫아놓으니까 기다려야 돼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첫 번째 도착하면은 그 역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인지 그것도 확인도 해봐야 돼요. 네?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오십 분, 열두 시, 열두 시부터 십육 시까지 개방 시간. <laughs> 이게 딱 열차가 들어오는 시간, 열차 나가는 시간하고 맞춘 거예요. 이게 보니까 출발 시간하고. 라오스 버스고 저 앞에 있는 게 라오스 셔틀버스인데, 저게 이제 공항하고 공항하고 시내하고 이, 아, 공항이 아니라 시내하고 기차역하고 캄사바트역하고 다니는 건데, 겉보기에도 딱 괜찮아 보여. 우리나라 얼마 안 된 것 같아 산지가. 우리나라 그 마을버스 수준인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. 저 라오스 공항버스라고 봐도 되겠죠. 버스. 저 쬐끄만 파란 버스가 이제 삼만 개, 그리고 중앙통 가는 게 이만 오천 개, 캄사바트에서 China Railway 삼만 개, 뭐 이렇게 되는 거지. 아, 여긴 또 아까 캄사바트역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돼 있구나. 아, 이게 열두 시 넘었는데 아직도 안 열었어. 왜 기사, 이, 이, 이 차, 저 차가 그 공항버스가 열두 시 십오 분 도착을 했는지 알겠어요. 이제 보니까. 와, 일찍 와봤자 소용이 없어. <laughs> 그냥 딱 그 사람들이 맞춰온 시간대로 왔으면 되는 건데, 아휴, 그냥 뭐, 근데 후진국에 와가지고 괜히 그런, 그런 짓거리 하다가 그 차 놓쳐가지고 좀 고생할까봐 그냥 왔는데, 아휴, 뭐 그렇네 그냥. 아, 이제 사람들 조금씩 들어간다. 이제 입장 시작. 지금 입장하는 사람들, 표 끊으러 온 사람들 아주 아주 그냥 거시기요. 입장하는 사람들, 표 끊는 사람 아주 그냥 거시기라고 그냥 다.